상금권 좀 근접하게 됐어요. 멀티서클 게이밍.
맞습니다. 멀티서클 게이밍이 우측 다리로 일단 안전하게 넘어온 게 유효했던 것 같고요. 거기서 이제 집마다 한 명씩 배치를 했어요. 거기서 사실 여기 한 명씩 너무 한 여섯 번째 서클까지 너무 한 명씩 있으면은 불안하지 않을까 했는데도 거기서 방어를 잘 해낸 게 치킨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.
어제랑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순위에 대한 유동성이 좀 크다라고 해야 될까요? 중하위권에 처져 있던 팀들이 한 번에 점수를 많이 먹는 그림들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.
이게 아무래도 세계대회다 보니까 확실히 다른 팀들이 기회가 왔을 때 완벽하게 킬을 가져가면서 치킨까지 획득하는 그 치킨 결정력이라 할까요? 네, 그게 확실히 눈에 보이고 아무래도 이제 MCG 같은 경우에 서클을 솔직히 많이 받았어요. 밀타 다리를 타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서클이 계속 걸려주면서 되게 불안해서 저도 석 분석가님처럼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되게 불안했었는데 끝까지 치킨을 먹더라고요.
네.
대단합니다.
자, 그리고 이 장면이 저는 좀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보는 게 사실 LG 디바인이 이제 버투스프로 쪽을 한번 노렸었는데 그걸 한번 이겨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뒤쪽에서 슈트킬도 이제 접근을 했었는데 이것마저도 정리를 해냅니다. 버투스프로.
만약에 <laughs> 슈트킬이 LG 디바인을 정리를 안 하고 그대로 뒀으면은 버투스프로가 또 밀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또한 이제 루 선수의 좀 정말 젖먹던 힘까지 마우스의 힘을 꽉 주고 슈트킬을 막아낸 모습인 것 같습니다.
네, TSG 정리를 해내고 히루젠도 굉장히 영리한 판단으로 결국엔 이번 매치를 이제 끝내게 됐습니다.